안녕하세요 여러분, 상철이 왔습니다. 현재 시각 구월 이십일 열한 시 사십사 분이고요. 지금 전력설비주가 꽤 강세죠. 아무래도 어제 엔비디아가 사 퍼센트 정도가 되는 아주 큰 폭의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 상승이 지금 현재 국내 증시에 이 매수 심리로 작용하지 않나. 그 엔비디아 관련 이 전력설비주들이 에이아이 이런 전력설비 이쪽이 다 어떻게 보면 같은 그룹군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지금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중에서 지금 이 전력설비주 중에서 가장 대장이 현대일렉트릭이지 않습니까? 근데 차트가 원래 저희가 어땠죠? 원래, 원래는 이 상승 추세를 쭉 이어가다가 상승 추세가 어디서 꺾였죠? 여기서 이 지지선을 벗어났죠, 차트가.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벗어남으로써 주가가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하는가 했습니다. 그래서 좀 그 이 주주분들이 좀 심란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하락 추세선이 다시 한번 생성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차트상으로는 사실 이 저항을 맞고 다시 떨어지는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재료가 너무 강했습니다. 재료가 너무 강했습니다. 어제 어떤 뉴스 떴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십조 투자한다는 에이아이에 블랙록과 함께 사십조 설비 투자한다. 그리고 또 에, 지금 금리, 금리 인하 어제 이 재료들이 특히 금리는 너무 셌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음? 이런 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추세가 전환됐습니다. 다행히 추세가 다시 뚫었습니다. 저항을 뚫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추세가 완벽하게 어제 캔들까지만 해도, 어제 이 캔들까지만 해도 사실 어, 만약에, 만약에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와버리게 되면 저항을 맞고 다시 떨어지는 흐름이 되지 않나. 사실 저는 좀, 어, 좀 걱정을 했었습니다. 종가가 이 저항선을 벗어나고 마감을 했어도 이런 식의 흐름을 만들어지는 경우를 제가 좀 봤었기 때문에 좀 불안했는데, 오늘 갭상승을 하면서 제 불안감이 완벽하게 해소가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시작이다. 이제 진짜 차트상으로는 상승 추세가 시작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캔들을 기준으로 이제 어떤 지지선이 만들어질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제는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주님들은 조금 이제 한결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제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제 당분간은 상승 추세를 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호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가 적당히 큰 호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진짜 여러 번 말씀드려서 질리실 수도 있는데 이 금리 인하라는 게 이 특히 에이아이 기술주들, 이 에이아이를 투자하는 이 빅테크 기업들, 뭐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뭐 애플 이런 이런 뭐 메타 이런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 금리가 낮아질수록 그 투자하게 되는 그 이자 조달 비용이, 투자금을 이자 조달 비용이 낮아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는 이런 대형주 기술주들에게는 굉장히 굉장히 호재고, 그리고 그 대형주들이 설비 투자, 이 전력, 이 전력의 수요를 점점 늘릴수록 이 전력 설비를 대장주 현대일렉트릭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지금 제가 단기적인 추세를 여기서 말씀드렸지만 장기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게 지금 현대일렉트릭 차트지만 저는 이게 이 차트가 전력의 수요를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전력의 수요가 어땠죠, 여러분? 전기를 많이 쓰죠. 많이 쓰는데 점점 우리가 지금까지도 많이 전, 전기를 많이 썼는데 설마 설마 앞으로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쓰겠어? 라는 의문이 있었지만 사 차 산업혁명, 에이아이, 특히 저희가 처음에 이 전기를 많이 쓰기 시작할 거라는 걸 예감한 건 언제였죠? 전기차였죠. 이 전기차 붐이 일면서 이 전기의 필요성이 이 발전기, 원전, 이 특히 이 전기를 만드는 이러한 인프라가 굉장히 중요해진다라는 게 부각이 되면서 이 전기의 중요성이 강조됐는데 어땠죠? 그 다음에 바로 에이아이가 나왔죠. 챗지피티. 이 챗지피티를 가동하기 위한 수많은 반도체 칩들, 그 반도체 칩들을, 이 인프라를 운영하기 위해 너무나 많이 드는 전기, 특히 어떤 말까지 나왔죠? 특히 에이아이 이 전력, 이, 이 에이아이가 전력 소모가 너무 많으니까 어떤 말까지 나왔냐면요. 이 에이아이를 유지하는 것보다 사람을 쓰는 게 더 싸다. 오죽하면. 이 전력 설비가, 이 전력 설비가 인건비가 사람이 더 싸다. 이 전기로 굴리는 비용이 더 비싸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많은 전기를 필요로 하는 게 지금 이 에이아이 시장인데 이 투자를 지금 빅테크 기업들은 멈추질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빅테크 기업들은 절대 멈출 수가 없는 게 어땠습니까? 인터넷 이런, 이런 아이티 기술, 이런 고급 기술들은 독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경쟁에서 뒤처지면 이 독점사한테 결국 다 뺏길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빅테크 기업들은 굉장히 이런 에이아이나 이 전기차 이런 이런 사 차 산업 미래 먹거리들의 사활을 걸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는 에이아이 다음에는 정확하게 이제 뭐가 나올지는 저도 이제 예상은 할 수는 없지만 전기가 계속해서 필요할 거라는 건 투자자들이 모두 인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차트 흐름이 결국, 결국 전기를 필요로 하는 이 수요자들의 수요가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한국도 얼마 전에 체코에 원전 수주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전기는 계속 필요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전력 설비 그 중에서도 현대 일렉트릭은 강할 수밖에 없다. 네, 뭐 너무 좋습니다. 사실 시장도 좋고, 이제 시장도 좋고, 그냥 전력 수요도 계속해서 넘쳐날 거고, 그리고 차트상으로도 뚫었습니다. 이게 뭐 더 말할 게 없습니다. 현대 일렉트릭은 이제 그냥 저는 그냥 홀딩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그냥 이제 뭐 꾸준히 이런 주식은 사실 뭐 단기적으로 막 어? 여기서 떨어진다고 팔고 여기서 떨어진다고 팔고 여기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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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동성에 흔들리시면서 응? 단타 하실 분들은 그냥 저는 팔고 나가시는 게 낫다고 봅니다. 이런 이런 주식 하시는데 왜 그러고 있습니까? 이렇게 우량하고 지금 어 미래 미래 산업의 지금 수요를 담당하고 있는 기업이 이렇게 단타하실 분들은 지금 제 생각에 그냥 팔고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진짜 이 이 이 추세대로 이 수요대로 큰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저는 무조건 홀딩하면서 정말 길게 보시는 우량주라고 생각하고, 진짜 내 아들, 딸, 손자, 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저는 그 정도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차트를 보시면 계속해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결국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주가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지금 어? 사 년 만에 이 많은 전력 수요를 예상해서 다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팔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직 이 에이아이나 전력 수요는 이 전력 전쟁은 끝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흐름 매우 좋다. 투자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